어르신, 이 돈 아세요? 신청만 하면 통장에 딱. 어르신들, 요즘 물가가 정말 심각하죠. 쌀 한 포대 가격도 하루가 다르게 오르고 전기세, 병원비, 교통비까지 다 부담이에요. 이제는 나가서 밥 한 끼만 먹어도 지갑이 가벼워지는 느낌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그냥 신청만 하면 정부에서 돈을 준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건 실제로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정부와 지자체에서 어르신들께 드리는 다양한 현금 지원 제도가 운영되고 있어요. 문제는 이 사실을 잘 모르거나 신청 방법이 복잡할까봐 겁나서 그냥 넘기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많은 어르신들이 나는 해당이 안 될 거야 라며 아예 관심도 안 가지시는데요. 그렇게 지나가면 정말 아깝습니다. 1년에 많게는 100만 원 이상, 적어도 몇십만 원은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지원금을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지, 실제로 어떤 사례가 있는지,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하나하나 친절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오히려 너무 쉬워서 놀라실 수 있어요. 지원금 제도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신청만 하면 된다는 것. 복잡한 조건 따질 필요 없습니다. 동사무소, 주민센터, 시청 같은 곳에 가셔서 신청서 하나 쓰시면 끝이에요. 정말 빠르면 3일 안에 통장에 돈이 찍힙니다. 이걸 왜 안 하세요? 왜 정부가 이런 지원금을 줄까요? 그건 바로 어르신들이 우리 사회를 이끌어온 주역이기 때문입니다. 수십 년간 일하고 가족 부양하고 세금 내고 지역사회 유지해 오셨잖아요. 그 노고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 바로 이런 정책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지 시혜성 복지가 아니에요. 당연한 권리입니다. 어르신들께서 그동안 이 사회에 기여해 오신 만큼 돌려받아야 할 혜택이죠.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나는 괜찮아, 다른 사람 받게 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 나라에서 드리는 건 받는 게 맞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할 주요 지원 제도는 총 3가지입니다. 효도 수당, 부모님을 부양하거나 함께 사는 자녀 가정에 지급되는 현금 지원, 지역별로 연 50만 원에서 월 10만 원까지 다양합니다. 장수 수당, 일정 연령, 보통 80세 이상의 어르신께 매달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지원금입니다. 시민 안전보험, 사고가 났을 때 보장금을 받을 수 있는 지자체 보험, 이건 개인 보험이랑 중복으로 받을 수 있어요. 자녀분들이 대신 신청해드릴 수도 있고 동주민센터에서 친절하게 도와주시는 곳도 많아요. 이거 나랑 상관없어 보인다 싶으셔도 한 번쯤은 문의해 보셔야 합니다. 실제로 어떤 사례가 있었는지 소개해 드릴게요. 전라남도 광주에 사는 김 어르신, 올해 76세이신데요. 동사무소에 가셔서 서류 하나 내셨습니다. 그랬더니 정확히 3일 후 통장에 10만 원이 입금됐다고 하네요. 어르신 말씀으로는 설마 했는데 진짜 들어오니까 깜짝 놀랐어 하셨어요. 또 경상북도 장씨 성을 가진 어르신 68세이신데요. 효도 수당을 신청하고 나서 딱 5일 만에 5만 원이 들어왔답니다. 이렇게 쉬울 줄 알았으면 진작 신청할 걸 하셨죠. 이처럼 복잡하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습니다. 단지 몰라서 못 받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이 뭐가 있을까 하나씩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지역별로 어떤 지원금이 있는지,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 실제 금액은 얼마인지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지역에서 어떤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내가 사는 동네에서도 이런 거 주나? 금액은 얼마나 될까? 조건은 어려운 거 없나? 하는 질문이죠. 먼저 경기도 양주시입니다. 이 지역에서는 4대 이상 가족이 한 집에서 함께 살고 있고 그 가족 중 어르신이 만 70세 이상일 경우 연 50만 원의 효도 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건 일시불로 한 번에 지급되는 형식이에요. 가족 중 누구든 조건만 맞으면 자녀가 대신 신청할 수도 있어요. 다음은 세종시입니다. 여기서는 15세 이상 어르신을 모시고 있는 가정에게 월 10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어요. 연간으로 치면 120만 원이죠. 특히 세종시는 혼자 사시는 어르신도 조건만 맞으면 지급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꼭 다세대 가정이 아니어도 괜찮다는 뜻이에요. 고양시는 또 다릅니다. 고양시에서는 3년 이상 거주한 가정 중 4대 가족이 함께 살고 있을 경우 매달 7만 원씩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여기는 거주 기간이 핵심 조건이 되겠네요. 고양시에 오래 사셨다면 꼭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충북 청주시와 경기 과천시는 월 5만 원씩 효도 수당을 드립니다. 이건 비교적 단순한 구조예요. 거주 조건과 연령만 맞으면 신청이 가능하고 마찬가지로 본인이 아니라 자녀나 보호자도 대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전북 장수군은 이름답게 장수 어르신을 위한 제도가 있어요. 만 80세 이상이 되신 어르신께 월 3만 원의 장수 수당을 지급합니다. 금액은 작아 보여도 이런 지원금이 매달 들어오면 병원비나 간식비에 큰 도움이 되죠. 농촌 지역으로 가면 혜택이 더 넉넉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많은 농촌 지자체에서는 지역 고령자 분포가 많기 때문에 월 10만 원 내외의 지원금을 주는 곳도 꽤 있어요. 효도 수당 명목으로 지급되며 어르신이 실제로 농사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어도 마을에 거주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모든 제도가 자동으로 입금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반드시 신청을 하셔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자격이 되어도 신청 안 하면 한 푼도 못 받는 거죠. 아이쿠 나는 해당 안 될 것 같아 하고 그냥 넘기시면 정말 손해예요. 각 지자체별로 지급 금액과 조건은 다 다르지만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신청한 사람만 혜택을 받는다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자격 조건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아요. 생각보다 많은 어르신들이 해당됩니다. 그럼 여기서 정리해 볼게요. 양주 연 50만 원 효도 수당, 4대 동거 가정, 세종 월 10만 원 85세 이상 부양 가정, 고양 월 7만 원 3년 이상 거주, 4대 구성 가정, 청주, 과천 월 5만 원 일반 효도 수당, 장수군 월 3만 원 만 80세 이상 어르신, 농촌 지역 다수 월 10만 원 내외 효도 수당, 장수 수당 등. 이 내용을 보시고 우리 동네는 싶으신 분들 계시죠? 댓글 달아주시면 상세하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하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신청 방법도 아주 쉽습니다. 계속 함께해 주세요. 그 다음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그럼 어떻게 신청하지? 걱정 마세요. 신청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너무 쉬워서 내가 이걸 왜 안 했을까 싶을 정도예요. 지금부터는 서류 준비부터 신청 접수, 그리고 입금까지의 과정을 단계별로 아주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1단계 서류 준비하기. 신청할 때 가장 먼저 필요한 건 서류입니다. 기본적으로 다음 세 가지만 준비하시면 대부분의 지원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분증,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등, 통장 사본, 지원금이 입금될 계좌, 해당되는 경우 진단서, 가족관계증명서 등 추가 서류, 특히 시민 안전보험 같이 사고 관련 보장금은 진단서나 사고확인서가 꼭 필요합니다. 효도수당, 장수수당은 대부분 신분증과 통장 사본이면 충분해요. 2단계 신청하러 가기. 어디로 가면 될까요? 가장 가까운 동주민센터, 구청, 시청복지과 등으로 가시면 됩니다. 요즘은 온라인 신청도 가능한 지자체가 많아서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신 분은 지자체 홈페이지나 정부 통합 민원 포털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자녀분이 대신 신청해드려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동사무소 가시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효도 수당 신청하러 왔어요. 장수 수당 대상인지 확인하고 싶어요. 시민 안전보험 신청하려고요. 그러면 담당 공무원분이 알아서 다 안내해 주십니다. 너무 복잡한 말 안 해도 됩니다. 그냥 하고 싶은 거 딱 말만 하면 돼요. 3단계 입금 기다리기. 자, 신청을 마쳤다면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보통 서류가 잘 접수되면 3일에서 7일 사이에 입금이 됩니다. 물론 지자체마다 속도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평균적으로 보면 정말 빠르게 입금된다는 보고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충북 청주의 김 어르신은 서류 접수 후 3일 만에 입금되었고, 세종시에 사는 박 어르신은 5일 후에 통장 알림이 띵 하고 왔다고 하네요. 혹시라도 담당자에게 연락이 와서 추가 서류 요청을 받는 경우엔 그때만 잘 대응하시면 됩니다. 보통 전화로 친절하게 설명해 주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그 외 꿀팁. 서류는 미리 복사본으로 하나씩 챙겨두면 편합니다. 신청 후엔 통장 알림을 켜두시면 입금 확인이 쉬워요. 자녀가 대신 접수할 경우 위임장 없이 가능한 곳도 많으니 일단 문의해보세요. 온라인 신청 시 공인인증서, 공동인증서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자녀분 도움을 받으시면 빠릅니다. 정리하자면 첫 번째, 신분증, 통장 사본 준비. 두 번째, 동사무소 또는 온라인 신청. 세 번째, 3일에서 7일 내 입금 확인. 이 정도면 이렇게 쉬운 걸 왜 몰랐지? 싶으실 거예요. 이제 어르신들께 특히 유용한 시민안전보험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건 사고가 나면 현금으로 보장받는 제도니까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사고 났을 때 돈 나옵니다. 시민안전보험 완전 정리. 이번엔 어르신들이 놓치기 쉬운 제도, 바로 시민안전보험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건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보험이라는 말 때문에 어렵다고 느끼시고 그냥 넘기십니다. 그런데 이건 우리가 흔히 아는 보험 가입이 아닙니다. 그냥 해당 지자체에 거주하고만 있어도 가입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다시 말해 별도로 돈을 내거나 가입 절차를 거치는 게 아니라 거주자 자동 가입 형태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신청이에요. 사고가 나면 꼭 신청을 하셔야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사고에 해당될까요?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항목이 보장됩니다. 교통사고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장, 자전거 사고 최대 300만 원, 스쿨존 내 사고 최대 2천만 원, 화재, 자연재해 피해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수준, 폭력 피해, 강도 사건, 감염병 등 포함된 지역도 있음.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서울 강북구에 거주하시는 한 어르신이 횡단보도를 건너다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지만 병원 치료를 받고 진단서를 지참해 구청에 시민안전보험 신청을 했더니 3일 만에 300만 원이 입금됐다고 해요. 처음엔 이게 정말 나도 되는 건가 하셨는데 실제로 통장에 돈이 들어오니까 너무 놀라셨다고 합니다. 이 보험의 가장 큰 장점은 중복 수령 가능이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개인 실비보험에서 300만 원을 받았다고 해도 시민안전보험에서도 또 받을 수 있어요. 조건만 맞으면 둘 다 타는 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사고가 났다고 해서 자동으로 지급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무조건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신청할 수 있는 기간도 있어요. 사고 발생일 기준 3년 이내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그럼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는 뭐가 있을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신분증, 통장 사본, 진단서 또는 사고 확인서. 어디에 제출하느냐고요? 보통 동주민센터, 구청복지과, 시청보험팀 등에서 접수 가능합니다. 요즘은 온라인 접수도 가능해서 자녀분이나 보호자가 인터넷으로 대신 접수해 줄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사고 후 바로 처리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3년 이내니까 예전에 있었던 사고라도 지금 신청이 가능하다는 말이죠. 그리고 보장 항목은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살고 계신 지자체 홈페이지나 동사무소에 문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시민 안전보험은 혼자 사시는 어르신께 매우 유용합니다. 사고가 나면 병원비도 걱정이고 일시적으로 소득이 줄어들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때 딱 현금으로 지원되는 제도가 바로 이겁니다. 요약하자면 대부분의 어르신은 자동 가입 상태다. 사고 나면 3년 이내에 꼭 신청해야 돈을 받을 수 있다. 신청은 쉽고 중복 수령도 가능하다. 개인 보험과 별개로 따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유용한 제도, 몰라서 못 받으면 너무 억울하겠죠. 지금까지 사고 한 번이라도 나신 적 있으신 어르신이라면 오늘 꼭 확인해 보시고 신청 여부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전체 지원 제도를 정리하고 마지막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보신 내용 복습도 하고 주변 분들께 꼭 알려드릴 수 있도록 말이죠. 자, 이제 여기까지 잘 따라오신 어르신들은 이제 머릿속에 대충 정리되셨을 거예요. 아, 이런 지원금이 있구나. 신청만 하면 되는구나. 내가 받을 수 있겠는데? 맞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효도, 수당 부모님을 부양하거나 함께 사는 자녀 가정의 지급, 지역에 따라 월 5만 원에서 10만 원, 혹은 연 50만 원 등 다양함. 장수 수당만 80세 이상 어르신 대상, 대부분 월 3만 원에서 5만 원 수준. 시민 안전보험, 지자체에서 운영, 교통사고, 자전거, 화재, 자연재해, 스쿨존 사고 등 다양한 항목 보장. 신청만 하면 3일에서 7일 내 입금. 이 세 가지 지원은 모르면 못 받는 돈입니다. 자동 입금이 아니기 때문에 신청을 꼭 하셔야 해요. 자, 이제 마지막 단계. 이런 정보 알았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주변에도 알려주셔야죠. 혹시 집에 계신 부모님이나 장인, 장모님은 이런 제도 알고 계실까요? 혹시 단톡방에 가족들만 있는 방이 있으시다면 이 정보 공유해주세요. 특히 혼자 계시는 어르신, 자녀와 떨어져 지내는 분들, 농촌에 계신 친척 어르신 등은 이런 정보가 정말 절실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이런 제도가 있는 줄도 모르고 계세요. 영상에서 소개된 사례처럼 동사무소에 신청서 하나 냈더니 3일 후에 돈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5만 원, 10만 원이 별거 아닐지 몰라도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쌀값, 전기세, 병원비로 아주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지원금이 계속해서 바뀐다는 점이에요. 7월 1일부터 일부 지자체는 조건이 완화되거나 금액이 오르거나 심지어 새로운 항목이 추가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한 번 신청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1년에 한 번씩은 꼭 동사무소나 구청에 지원금 변경된 거 있나요? 하고 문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고 이건 우리 부모님께 꼭 알려야겠다 싶으셨다면 지금 바로 영상 공유해 주시고요. 어르신들께서도 가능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최신 정보 빠르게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중요한 한마디. 이건 시혜가 아닙니다. 어르신들의 권리입니다. 여태까지 살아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젠 국가와 지역사회가 어르신들께 드리는 보답이에요. 당당하게, 당연하게 받으셔야 합니다. 지향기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을 위한 꿀 같은 정보 매주 빠짐없이 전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